안녕하세요. 꽃보다 마음이 예쁜 사람들의 공간 체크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라온가득한하루와 함께 콜라보로 진행되는 반짝반짝 압화 무드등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온가득한하루는 압화를 이용해서 다양한 놀이를 하는 어머님이신데요. 이번에 체크스토리와 함께 예쁜 압화 무드등을 첫 번째로 작업해 보았습니다. 라온가득한하루에 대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시작할게요. 고고! 먼저 준비물은 무드등 도안, 압화, 손 코팅지, 투명 시트지, 엘이디 줄 조명, 집게, 노끈, 양면 테이프가 기본 구성 상품이고요. 가위랑 핀셋은 따로 준비했습니다. 무드등 도안은 우유곽을 연상하여 만들었어요. 그래서 다 만들고 나면 이렇게 우유곽 모양처럼 된답니다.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창이 네 군데 있어요. 여기에 압화를 붙이는 놀이를 해볼게요. 도안을 펼치고 손 코팅지를 먼저 뜯어요. 이 창 안에 압화가 보이도록 붙여야 하기 때문에 손 코팅지의 끈적이는 부분이 위로 올라오도록 놓아주세요. 그 위에 압화를 틀 안쪽에만 붙여주세요. 압화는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붙여주도록 해주세요. 작은 무드등의 압화가 총 열두 개 들어있는데요. 네 개의 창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의 창당 세 개 정도씩 붙이도록 설명해주면 숫자의 개념도 배울 수 있겠죠? 물론 자유롭게 붙여도 됩니다. 큰 무드등의 압화는 스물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압화는 생화를 눌러 만든 꽃을 말해요. 압화를 붙이면서 자연을 그대로 담아 오감을 느끼며 놀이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손 코팅지에 압화를 붙이고 그 위에는 투명 시트지를 붙여주세요. 꾹꾹 눌러서 기포를 없애주세요. 가위를 이용해서 손 코팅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아이들이 가위를 사용할 때는 옆에서 꼭 지켜봐 주세요. 이렇게 네 세트를 만들어주세요. 도안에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일 건데요. 도안에 표시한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
다 붙이고 나서 양면 테이프를 뗄 때는 아이들이 뗄 수 있도록 해주면 좋아하더라고요. 양면 테이프를 떼고 아까 만들어 놓았던 압화창을 붙이는데 우리가 볼 때 꽃이 바깥에서 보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압화의 앞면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붙여주셔야 해요. 이제 등을 입체적으로 만들어 볼까요? 평면에서 입체로 변하는 이 놀이는 아이들의 공간 감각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멋진 놀이가 됩니다. 먼저 입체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살짝 접어줄게요. 안쪽으로 접는 부분입니다. 바깥쪽으로 접는 부분입니다. 다 접었다면 양면 테이프를 영상처럼 이 부분에 붙여주세요. 먼저 기둥이 되는 부분을 붙여주세요. 아래 바닥 부분을 붙여주세요. 양면 테이프를 떼고 선에 맞춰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이 바닥이에요. 바닥 부분을 안쪽으로 해서 붙여주세요. 뒤로 접었던 부분을 우유곽의 모양처럼 접어주시면 됩니다. 엘이디 줄 조명의 건전지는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어요. 종이를 빼주시고 사용해주세요. 엘이디 줄 조명은 자유롭게 구부릴 수 있어요. 구부러진 조명을 무드등 안에 넣고 집게로 꽂아주세요. 짜잔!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책상 위에 놓아도 되지만 방 안이나 캠핑장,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고 싶다면 노끈을 이용해서 달아주시면 됩니다.
라온가득한하루와 체크스토리의 첫 콜라보 제품인 반짝반짝 압화 무드등 만들기 어떠셨나요? 곧 크리스마스도 있고 요즘 캠핑장도 자주 가잖아요. 그럴 때 같이 만들면 아주 근사한 무드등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 가능한 사이트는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. 궁금한 내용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굿바이!